공복 후에 위장은 매우 예민합니다. 밤새 쉬던 엔진을 갑자기 돌리면 고장나듯이요. 기름진 음식이나 정제 탄수화물로 첫 술을 시작하면 세포는 다시 염증 반응으로 되돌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첫 끼는 이 정화하는 식사처럼 부드럽고 생명력 있는 음식으로 세포를 천천히 깨워야 합니다. 상추, 케일, 시금치, 뭐 양배추 다 괜찮아요. 미나리, 뭐 잎채소 다섯 종 이상과 당근, 무, 비트 뭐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뿌리채소 세 종 이상을 먼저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. 잎채소는 비타민이 아주 풍부해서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주고 세포의 청소를 돕습니다. 뿌리채소는 미네랄이 또 풍부해서 위와 장의 소화를 부드럽게 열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가 끝나면 그 다음에 뭐 발아현미, 두부, 뭐 콩, 콩류죠. 이런 통곡물, 그 단백질 위주로 반찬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세포 재생을 위한 에너지원으로 천천히 세포는 공급받게 됩니다. 이 순서를 지키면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어하고 세포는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. 결국 채소로 시작한 식사는 약이 되는 거고, 정제 탄수화물로 시작한 식사는 다시 독이 됩니다.